결혼하고 싶으면 5억 가져오세요. 3대째 의사 집안 체면도 있잖아요.
임신한 딸의 예비 시어머니가 던진 첫마디였습니다. 예비 사위는 잘 나가는 의사였고 그 집안은 3대째 의사 집안이라고 했습니다. 솔직히 안심이 되기도 했죠. 잘 나가는 의사 사위, 남들은 부럽다고 하지만 제 속은 시커멓게 타들어갑니다. 그런데 상견례 자리에서 딸의 예비 시어머니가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. 딸은 이미 배가 불러오는데 시댁은 예단비 5억과 결혼자금 1억 5천을 준비하라네요.
사돈, 5억은 우리 집안 체면입니다. 당장 돈 마련하기 어려우시면 5억 주겠다는 각서라도 써서 가져오세요. 그럼 결혼식 날짜를 잡도록 하겠습니다.
예비사돈의 말투는 조건 설명이 아니라 통보에 가까웠습니다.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. 평생 모아산 아파트 한 채가 전부인 우리에게 5억은 존재하지 않는 숫자였거든요. 딸을 미혼모로 만들 수 없다는 일념으로 평생 일궈온 아파트를 급매로 내놨지만 얼어붙은 부동산 시장은 응답이 없습니다. 남편과 저는 어떻게든 돈을 마련해 보려 노력하며 매일 밤 눈물로 지새우던 중 딸이 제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.
엄마, 나 시집 가고 싶어. 근데 엄마 아빠 집 팔아서 가는 결혼은 아닌 것 같아.
가슴이 찢어졌습니다. 그래도 저는 말했습니다. 너 혼자 아이 낳아 키우는 게 더 지옥이야. 엄마는 그게 더 무섭다. 그러자 딸이 고개를 저었습니다.
엄마 아빠 아파트까지 팔아서 저 괴물 같은 집구석에 들어가면 내가 사람 대접이나 받고 살겠어?
지금 딸은 결혼을 멈춰 세운 상태입니다. 뱃속 아이를 생각하면 결혼이 맞는 것 같고 예비 시댁의 태도를 보면 앞으로의 인생이 너무 두렵습니다. 각서까지 써가며 이 지옥 같은 결혼식장으로 딸을 밀어넣는 게 맞을까요? 아니면 지금이라도 멈추고 험난하지만 당당한 길을 함께 걸어야 할까요? 비참한 마음으로 묻습니다. 5억을 주고서라도 이 결혼 시키는 게 맞습니까? 조언의 댓글 부탁드립니다.